안녕, 나야. 미술을 사랑하는 미사 해리. 자, 오늘은 공장으로 나와봤어. 취직했냐고? 아니. 여기는 플라스틱 재생 공장이었는데 최근에는 예술가들의 혼이 불타고 있다고 해. 11인의 젊은 작가의 예술혼이 불타는 실험실이자 캔버스가 된 Plastic Factory 한번 만나볼까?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여기 작가님이 세 분이 계신데, 자, 먼저 소개를 해주실까요, 작가님?
저는 지금 부산대학교 박사과정에 있는 정한용 작가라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전시는 부산대학교 석박사 작가님들이 모여서 이제 작가 주도적인 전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총괄 기획은 부산대학교 지금 조소과 박현주 교수님이 총괄 기획을 하고 손몽주 작가와 저와 공동 기획을 같이 해서 이 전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공간은 일산수지라는 실제 1985년도 때 플라스틱 재생공장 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랫동안 이제 공장으로 지낸 공간인데 이제 지금은 유휴 공간이 되어서 빈 터만 남게 되어서 작가들끼리 약간 이제 단합해서 조금 예술 공간처럼 지금 꾸며서 이번에 Plastic Factory라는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네요. 왜냐하면 버려진 공간이기도 했었는데 여기 다시 예술가들이 오면서 살아나는 느낌이잖아요.
네. 그쵸.
네.
너무 좋은 기회가 돼서, 그리고 젊은 작가들이랑 같이 하니까 좋은 에너지를 함께 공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면 작가님 만났으니까 작가님 작품을 먼저 보면 어떨까요? 작가님 작품도 있죠?
네, 저는 이쪽에 있는 작품입니다.
네. 와, 진짜 멋있네요.
이 작품은 지역 소멸을 주제로 하고 있고요. 부산에 실제로 이제 많은 청년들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다른 지역으로 떠나가고 있고, 그리고 빈터만 남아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계속 터만 남아 있는데 아파트는 계속 짓고 있는 이 현상들이 조금 개인적으로 좀 기괴하다라고 느껴져서 그런 것들을 조금 산수화처럼 이렇게 꾸며낸 작업입니다. 앞에 영상도 거기에 관련된 인터뷰들을 같이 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떠나가고 빈집은 늘어나며 일자리는 줄어드는데 아파트는 늘어나고 있어. 온기가 사라져가는 부산의 현재 모습이야. 제가 저번에도 한번 이 작품을 한번 소개를 뉴비아트에서 해드렸는데 다시 와서 멋있고 이 Plastic Factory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맞아요. 근데 저 작업뿐만이 아니라 여기 다른 좋은 작가님들 작품이랑 어우러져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전시가 디스플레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뭐 전시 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 그래서 한 8일밖에 없긴 하지만 다음 주 금요일까지 전시를 많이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파이팅 하십시오.
네.
네.
화이팅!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가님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저는 부산대학교 석사 과정하고 있는 작가 이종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종민 작가님. 지금 멋진 사과가 있어요. 이 작품의 의미가 뭘까요?
저는 선악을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작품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큰 선악과의 그 성경에서 이용한 히브리어를 그 이빨 모양으로 새겨서 작업을 했고, 글자를 설명드리자면 윗줄은 선악이 규칙은 누굴 위한 것인가, 아래는 나였으면 먹었을 것이다 라고 적은 건데, 제가 선악과를 먹는 거에 의미를 제 개인적으로 뒀고, 먹지 않았으면은 그 다음에 발전이라든지 쇄신, 그 도전, 나아가는 방향성을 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아, 네. 어, 음,
그래서 규칙을 누굴 위한 것인지, 그리고 그 규칙에 대한 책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각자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생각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아.
선악의 기준은 개인의 경험에 따라 달라지는 상대적인 개념이야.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스스로 묻고 성찰하는 순간이지.
되게 다양한 개성을 가진 작가들이 많이 함께 전시를 이번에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작가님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사람들이 무심코 잊고 지나가는 현대사회의 모습을 철로 기록하는 조각가 김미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작품인가요?
네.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품 제목이 현대인이라는 작품인데요.
네.
이제 정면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달리고 있는 직장인의 모습을 형상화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철제 작품이면 되게 무겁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1T 정도 되는 두께의 철판으로 이제 3D 프로그램을 먼저 돌린 다음에 레이저 커팅을 맡기거든요.
네.
그리고 다 용접을 해서 이렇게 조합을 했는데 한 100kg에서 한 200kg 정도의 무게가 됩니다.
어. 아.
전시는 비록 기간이 짧지만 저희 인스타그램을 검색해 보시면은 일산수지 검색하면 바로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총 11분의 작가님들과 저희가 함께 전시를 꾸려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거기에 11명의 작가님들의 인스타 작업 계정도 다 있으니까 한번 들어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익숙함을 해체하고 형성 과정을 재조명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 수동적으로 연주되는 피아노가 아니라 해체된 부분들이 스스로 소리를 내게끔 설치돼 있어. 색다른 피아노지?
이 사라짐을 소멸이 아닌 형태의 변화로 보고 인간과 물질의 순환적 특성을 시각적으로 나타낸 작품이야. 가열하면 쉽게 변형되고 다시 굳어지기도 하는 밀랍과 파라핀의 특징으로 존재의 지속적 변화를 표현했어. 자연을 매개로 흘러가는 것, 고이는 것, 뭉치는 모든 것들의 이미지를 담아냈어. 붓질을 하고 실을 꼬며 자연이 주는 편안함을 전달해.
볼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이 만드는 작가인데요.
음,
뭐 친구들이랑 커피를 마시고 카페를 가고 산책을 가고 그런 작은 행복들이 진짜 큰 행복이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그 작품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네, 맞아요.
생각을 해보니까 그 동물들이 더 1차원적인 행복을 가지고 있지 않나 생각해서 동물들로 이렇게
음, 아, 고양이 말고 다른 동물도 혹시 작업을 하셨나요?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봤는데 고양이가 성격은 날카롭지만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 하고 싶은 일을 다 하고 살아가는 동물인 것 같아서 네, 고양이로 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아,
좋은 영상 되게 많이 만들어 주시는데 저도 항상 챙겨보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가 빠른 시일 내에 그 이무빈 작가님, 네, 전시를 한번, 네, 그 작품 세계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울의 일종인 천칭의 모습을 시각화했어. 수도꼭지에서 물이 떨어져 컵에 가득 채워지면 다시 물은 비워지게 돼. 과한 건 덜어내고 덜한 건 채워가며 균형을 맞추는 인간의 모습과도 닮았어. 올바른 인간성이란 이런 거지. 동광길을 지키고 있는 장인들의 끊임없는 움직임, 기계소리, 기술의 형태를 작가만의 로맨틱한 언어로 전환해 전달한 작품이야. 폐현수막을 사용했지. 사랑, 죽음, 발치. 이 세 가지의 낭만적 공통점을 찾아냈어. 갑자기 찾아오는 것, 그럼에도 어찌할 수 없고 고통스럽다는 것. 공감하지? 헌옷, 폐품, 음식 등 일상에서 버려지는 재료를 활용해 관객의 기억과 감정을 자극하는 작품을 만들었어. 그래서 정해진 해석보다는 관람하는 사람이 주체적으로 의미를 찾아가며 감상하면 돼.
와, 진짜 멋진 전시네. 이렇게 잊혀져가는 공간이 어떻게 예술적으로 탄생할 수 있는지 기대 많이 해주고, 그리고 우리 예술가들, 11명의 예술가들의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 많이 해주고, 이 전시는 5월 9일까지 진행이 되니까 이 근처에 와서 플라스틱 공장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좋겠어. 전시 많이 와보자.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알림 설정까지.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 See you!